아우, 그날 밤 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참 뒤 왕이 물었습니다 야 티모스 네 이야기엔 언제나 질문이 있어 아니 질문이 없는데도 질문이 있단 말이야 그럼 좀 곤란하지 질문은 곤란하지 절대 교만하지 말게 전에 이해했어 이어져 있는 풍차이 독이 될 수도 있다 사실 명신, 명신에게 절대 내가 충고하게 내자료분 나의 말 절대 잊지 말게 음, 너넌그 생각과 니넌 음, 금지에는 오히려 샤넬 위험하게 먼저 걔를 숨겨버게 꽁꽁 숲을만드신말들 그게 진짜 영미한이야기일세 모두가 기분 좋은 얘기 그런, 그런 얘기만 해. 해 그건 얘기만 해 돌려 말하지마 그런 얘기만 해 모두들 골라해 공정하고 정의로운 왕이시여! 키모스가 이야기 속에 칼을 품고 그리스의 위대한 신들을 모욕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웃고 즐기며 심지어 귀엽게 했나이다. 왕은 신하들의 말을 가만히 듣더니 짧고 쉬운 한마디랍니다. 죽여라. 천자를 죽